어, 태풍 때문에 온 나라가 크게 걱정했는데 감사하게도 무사히 잘 지나갔습니다. 앞으로 폭염도 없을 것이라고 하니까 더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게 폭염도 견디고 태양, 태풍도 잘 견뎠기 때문이고 또 폭염만큼이나 힘든 우리 사회의 현실도 잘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간에 세 가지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첫째는 고용 쇼크. 일자리가 줄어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소득 분배 쇼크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자들은 더 부자가 돼서 이 소득 양극화가 최악의 상황이라고 합니다. 셋째는 출산율 쇼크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오 명이라고 합니다. 출산율이 이가 되어야 우리 사회 인구가 유지될 수 있는데 이는커녕 일 밑으로 떨어질 지경입니다. 이런 충격적인 현상이 계속되면 우리 대한민국은 무너지고 또 결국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우리들이 게으르게 살았을까 생각해 보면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 학생 청년들은 세계에서 가장 공부를 많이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유치원 시절부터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 살인적인 수준으로 공부를 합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도 각종 자격증, 스펙을 위한 공부, 여러 가지 시험 공부 이런 것들로 참 바쁘게 살아갑니다. 학생 청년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것만큼이나 우리 장년들은 열심히 일을 하면서 삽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세계에서 가장 오랜 시간 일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우리 사회는 자꾸 힘들어집니다. 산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힘드니까 좀 편하게 살고자 반칙을 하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최근 고등학교에서 시험지 유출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권력자들, 부자들은 반칙 대장이라고 할 만큼 반칙을 자주 저지릅니다. 반칙하는 걸 특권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고 반칙하지 못해서 억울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칙할 기회만 주어지면 누구든지 반칙을 할 준비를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반칙 때문에 우리 사회는 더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생존하는 것조차 힘든데 의미 있고 복되게 사는 것은 여러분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먹고 사는 것도 힘든데 인생에서 무슨 의미를 찾느냐, 무슨 복을 찾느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먹고 사는 수준에서 인생을 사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인생을 어떻게 쉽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의미 없는 인생을 힘차게 살 수가 없고 기쁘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인생은 그냥 억지로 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고 그냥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인생에서 어떤 의미를 찾고 더 높은 차원의 인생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사회가 점점 힘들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단지 먹고 사는 문제에만 얽매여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냥 경제 문제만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의미는 묻지 않고 그냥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 팽배하다 보니까 정말 살인적인 경쟁이 일어나고 반칙이 난무하고 세상은 마치 전쟁터와 같습니다. 지난 주간에 정부에서 재정 지원 제한이나 또 퇴출할 대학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학을 평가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그 학생들의 취업률입니다. 취업률이 높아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학에서는 취업이 되지 않는 학과들을 하나둘씩 폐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과 이 세상의 기초가 되는 그런 기초적인 의미를 묻는 그런 학문들을 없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학문을 한다는 대학에서조차 인생의 의미를 묻지 않고 그냥 먹고 사는 법이나 가르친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짐승 같은 세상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먹고 사는 문제는 신경 쓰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먹고 사는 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먹고 사는 것은 그냥 해결된다.
그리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묵상한 대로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그 기적을 일으킨 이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먹을 것을 좀 더 얻어 먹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먹을 것을 주시지는 않으시고 엉뚱한 말씀을 그들에게 하셨습니다. 당신이 생명의 떡이고 당신의 살과 당신의 피를 먹고 마셔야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육체적으로 먹을, 육체적으로 배부르게 먹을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참 어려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 나오는 대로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어렵다라고 불평을 합니다. 이런 말을 누가 이해할 수 있겠느냐라고 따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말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쉬운 말로 설명하지 않으시고 그냥 당신이 하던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음식, 이게 바로 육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육, 먹고 마시는 것이 다 무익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중에 먹고 마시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음식이 무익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이해하기 어려운 것만은 아닙니다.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그 사람의 관심이 육체적인 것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음식, 많은 음식으로 육체를 만족하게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귀에는 이 영적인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올 리가 없고 이해될 리가 없습니다. 단지 육체적인 배고픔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은 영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영적인 배고픔이 무엇인지를 알고 영적인 것을 갈망할 때 비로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제 사무실에 가장 많이 찾아오는 분은 구걸하는 사람입니다. 구걸하는 사람들이 참 자주 옵니다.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말을 참 잘합니다. 돈을 받을 때까지 쉬지 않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돈을 받은 이후에는 갑자기 말이 줄어듭니다. 돈을 받자마자 그냥 자리를 떠납니다. 돈을 주면서 제가 뭐 좀 말을 하려고 해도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관심은 그냥 돈을 얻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얻는 것에만 관심을 두다 보니 돈이 안 되는 이야기는 들을 필요가 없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분들의 또 한 가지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반드시 다시 온다는 겁니다. 제 사무실에 오는 분들은 다 구면입니다. 그분들이 돈 얻는 것에만 관심이 있고 하루 종일 돈만 구하면서 사는데도 평생 구걸하는 일에서 벗어나질 못합니다. 그런 면에서 참 불쌍합니다. 그분들이 차라리 돈 말고 다른 것을 생각하고 다른 것을 구한다면 그 구걸하는 생활을 쉽게 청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과 비슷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평생 돈, 돈, 돈 하면서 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돈 많은 재벌가 사람들이 가끔씩은 부럽지만 한편으로는 불쌍할 때도 있습니다. 그들은 돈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돈에 얽매여서 인간성도 잃어버리고 부모 형제와 싸우기까지 합니다. 또 그렇게 많은 돈이 있으면서도 평생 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더 많은 돈을 벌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 더 불쌍해집니다. 그들이 돈에 대한 관심을 끊으면 그들이 훨씬 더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 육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 떠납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서 떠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서 떠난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관심사와 달랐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육체적인 배고픔에만 관심을 두는 사람은 살리는 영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고 따를 수도 없습니다.
한 번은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당시 서기관은 당시 사회에서 존경과 또 부와 명예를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겠다고 한 그 서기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은 그러니까 일정한 주거가 없는 분, 떠도는 분입니다. 머리 둘 곳이 없어서 노숙을 하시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예수님을 따르려면 굶기도 해야 하고 노숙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에게 그럴 각오가 되어 있는가? 라고 되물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서기관이 과연 예수님을 따랐겠습니까? 아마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결코 부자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배가 고파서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던 많은 사람들만큼이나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도 배고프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부유한 삶을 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단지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물질적으로 부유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은 그러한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고 예수님을 따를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떠나갈 때 예수님께서 그 떠나가는 사람들을 붙잡지 않으십니다. 떠나가지 말라 설득하지도 않으시고 자세하게 설명도 하지 않으십니다. 정반대로 예수님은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안 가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육십칠 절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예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그 열두 사람에게도 예수님께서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묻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선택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너도 육체적인, 너희들도 육체적인 배고픔에만 관심을 둘 것이라면 차라리 지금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육체적인 것과 영적인 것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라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선택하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사도 베드로가 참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육십팔 절, 육십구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기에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른 곳으로 갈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살리는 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영생을 줄 것이라고 믿었기에 베드로는 다른 곳으로 가지 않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다 이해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그가 예수님을 따르게 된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면 예수님께서 그를 살리시고 영생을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육십구 절에 나오는 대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믿고 알았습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이, 이 본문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이 믿고 알았다라는 말을 자세하게 설명을 했었습니다. 이 믿고 알았다는 말, 신학적으로도 참 중요한 말입니다. 믿고 알았습니다. 좀 자세히 풀면 믿은 후에 알았습니다. 믿은 후에 비로소 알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앎, 믿음과 지식 중에서 믿음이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비로소 온전한 지식, 온전한 앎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변에는 믿음 없이 알 수 있는 지식들이 참 많습니다. 그냥 암기만 하면 되는 지식들이 많습니다. 우리들 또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공부하는 많은 지식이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지식, 믿음이 필요 없는 지식, 그런 지식은 결코 사람을 살리지 못합니다. 그런 지식은 잠시 뇌에 머물렀다가 사라지고 맙니다. 믿음을 기초로 하는 지식이 사람을 사람답게 만듭니다. 온전한 지식을 얻기 위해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었고 그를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하나둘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육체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말씀하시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적인 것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잘 이해되지 않아도 실망하지 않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곁에 계속 머물렀고 그 예수님이 그들을 영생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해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하시는 예수님 곁에 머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신앙생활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이성을 사용해서 뭔가 알고 깨닫고 우리 손발을 이용해서 실천하고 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예수님을 믿고 그 곁에 머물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고 순종하는 것이 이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많은 지식을 얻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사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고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그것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단편적인 지식, 돈이 우리를 살리지 못합니다. 죽음을 향해 가는 우리의 인생을, 인생의 방향을 바꾸지 못합니다. 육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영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신 말씀은 육이 아니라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의 특징, 영의 능력이 바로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을 살립니다. 사람이 주체가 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말씀이 주체가 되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이해시키고 살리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그 말씀하시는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으면 그 예수님의 말씀, 그 영의 능력으로 우리가 영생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일에 얽매이지 않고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고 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그 어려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까 쉽고 편하게 살았겠습니까? 아마도 그들은 끊임없이 육체적으로 배부르게 하는 것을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그 때문에 평생 먹고 마시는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유익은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육이 아니라 영에 관심을 갖고 우리에게 살리는 영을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때 우리가 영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최근 일반 언론을 통해서 들려오는 교회 소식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참 아픕니다. 이 교회라는 것이 아버지의, 아버지가 아들에게 재산과 명예를 물려주는 수단이 되어버리고 교회 안에서 예배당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 재산 싸움이 일어나고 목사가 재물에 대한 욕심에 빠져서 성도들을 감금하고 강제 노동을 시키기도 합니다. 교회마저 이렇게 육체적인 일에만 관심을 두고 그것 때문에 싸움을 벌이고 있으니 이것처럼 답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교회가 살리는 영인 예수님의 말씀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으니 이것처럼 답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러다가는 온 세상이 다 망하고 다 죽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체적인 것에 얽매인 생활에서 탈피하고 살리는 영인 예수님의 말씀을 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큰 사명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만 이 세상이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얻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영적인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단편적인 지식이나 돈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것. 이것이 영적인 일이고 그것이 우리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는 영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덕분에 우리들은 의미 있고 복된 인생을 살게 되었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일꾼이 되므로 이 세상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이 시대에 육체적인 것에 얽매이지 마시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머물기를 힘쓰십시오. 예수님께서 주시는 살리는 영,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살리고 또 온 세상을 생명으로 이끄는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오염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말씀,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전히 우둔하고 연약하여 육체적인 것에 이끌리고 육체적인 것으로 우리 인생을 배불리고 치장하려고 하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살리는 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예수님을 굳게 믿고 예수님 안에 굳게 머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아 우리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